<laughs> 안녕하세요. 배달대학교 총장입니다. 제가 아들내미가 두 명 있는데 저번 주 월요일 날 4월 20날 작은 애 둘째, 그 막내 동네 건우라고 군입대를 보내고, 오늘이 29일인가요? 오늘 수요일인데 오늘은 큰 아들내미가 제대하는 날입니다. 제대한다고. 큰 아들내미가 유정우인데 그 정우가 그 군생활을 바로 익산 옆에, 논산 옆에 그 연무대 논산 훈련소에서 근무를 했어요. 완전 땡보직이죠, 진짜. 거기에다가 의무병,
500m 앞 시속 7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세요.
놀고 먹고 땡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허구한 날 제대하고 있다고 그냥 입대 할 때부터 해서 그냥 지금까지 그냥 엊그저께까지 제대하고 싶다고. 그 날을 필요도만 드디어 제대하는 나고. 시간은 갑니다. 시간은 가. <laughs> 시간은 가는데 그 아들내미 지금 오늘 제대한다고 태우러 가는 거예요.
아까 정우랑 통화할 때 저녁복? 그게 뭐야?
저녁복.
300m 앞 시속 70km 과속 단속에
저녁복이 따로 있어?
저녁복이 뭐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지금도 군복을 하나 주는지 내가 이따 정우한테 물어보겠지만, 저 군생활 할 때는 군복을 두 개 줬어요.
주의하세요.
하나는 군생활 하면서 훈련하면서 입던 옷하고, 하나는 그 휴가나 뭐 나올 때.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세요.
근데 그게 말 그대로 제대할 때 입는 거죠. 보통 그 군바리들이 하는 말은 A급 <laughs> A급 전투복이라고 하죠. 근데 그걸 입는데 그 정우가 얘기하는 그 제대복을 얘기하는 것은 그 부대 앞에
전방에 급커브 주행 구간입니다. 안전에 유의하세요.
응.
우리 그 중앙시장에 이렇게 마크 파는 거 있죠. 그 마크 파는 것처럼 군부대 앞에는 그 별의별 마크를 팔어. 그걸 이쁘게 막 낙하산도 달고, 막 낙하산 원래 실제로 낙하산 탄 사람이 <laughs> 낙하산 뛰어내린 사람이 달게 돼 있거든. 근데 그런 것도 달고 뭐 태극기도 달고 그냥 이쁘게 꾸미는 거지.
아,
그냥 남자들 술 먹으면 지금은 안 그러겠지만 우리 때는 남자들 술 먹으면 그만해, 내가 막 군대 그냥 씨발 낙하산 그냥 비행기가 떨어지는데 낙하산 안 펴져가지고 그냥 씨발 그냥 3단 낙법으로 그냥 착지 뭐 <laughs> 그런. 아무튼 진짜 보고 싶네요. 한걸음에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.
정우야.
응.
좋아?
어, 진짜 좋아.
지금 우리 케이크 엄청 커 보인다. 어?
전역했어. 형님들 전역했습니다.
신고해봐.
아, 쪽팔려.
왜?
너무 사람 너무 많아.
이거.
아니야, 딴 데 가서 할게, 딴 데 가서.
딴 데 가서?
어? 저 안에 있어.
아이고 미치겠네.
아, 막 이런 거 다니라고?
여기 화산에 그 논산 연무대에서 고개 하나만 넘으면 화산이라고 나오거든요. 화산. 거기에 우리 그 약수가든이라고 있습니다. 여기에 묵은지 닭도리탕이라고 너무 맛있어요. 오늘은 이 집 한번 소개하고 이 다음 코스는 이 화산에 숨어있는 꽃동산이라고 있는데 그쪽 코스로 한번 밟아보죠.
가봅시다.
가봅시다.
네, 트릿.
<laughs> 근데 원래 여기가 그 붕어찜, 참붕어찜이 유명하지. 묵은지 닭도리탕 만드는데 40분 걸린답니다. 40분. <laughs> 여러분들은 미리 미리 예약하고 오세요. 참고로 우리는 붕어찜을 안 좋아해요. 단체 손님이 와가지고 좀 시끄럽네요. 동네 부녀회에서 놀러 왔나 봐요. 여러분, 이게 묵은지 닭도리탕입니다. 묵은지 닭도리탕. 묵은지 닭도리탕, 뭐 메기탕, 뭐 제일 싼 거, 새우탕 다 맛있어요, 진짜로. ASMR. <laughs> 건우가 ASMR.
하면 잘 들려, 거기도? 진짜
왜 이렇게 한숨 쉬었어?
너무 행복해.
너무 행복해. 이제 맨날 행복한 나날이요.
일주일만 빨리 왔어도 우리
우리 아, 이제 여러분들 먹을만 하니까 아까 그 부녀회 아줌마들 갔어요. 아까 다 먹었는데 이제 갔어요. 아, 시끄러워서. 아줌마들 시끄러워서. 원래 여기 사람이 없는 데인데.
아니야, 저 방마다 손님 다 있어.
아, 그래? 점심시간이라 그런가 보다. 우리가 여기가 지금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데, 그 보통 여기 전주나 익산이나 군산이나 그 여름 휴가 때 돈 안 들이고 놀러 오는 데가 바로 옆에 이렇게 고산이라고 있거든요. 고산 하면 뭐 모르는 사람이 없지. 고산에서 좀만 더 들어오면 여기 화산이라고 있어요. 화산. 화산 붕어집. 붕어집도 맛있고 묵은지 닭도리탕 많고. 근데 참고로 몰랐는데 45,000원입니다. 45,000원. 여기 주소는 댓글 달아주세요. 다 내가 주소랑 다 댓글로 내가 답장하겠습니다. 나는 처음에 공개 안 해요. 왜냐면 댓글이 없기 때문에 나는. <laughs> 댓글 좀 달아주세요.
나 막 욕이 수두룩다. <laughs> 김병만도 왔다고 하고.
김병만?
응, 김병만.
김병만은 어디 있어? 오, 김병만. 오, 여기 뉴당 같이 왔는가 보다.
유장.
어?
그럼 한 통수.
한통속이잖아.
<laughs>
노우지. 이렇게 한 팀으로 한 번에 와서 이렇게 써줬을 거예요. 원래 화산이 붕어찜이 유명해요.
붕어찜 먹어도 괜찮은데 우리 정우가 안 좋아해서.
응, 화산 붕어찜. 저쪽 안쪽은 거시기 그 화산 아구찜, 화산 돌판 아구찜 본점이 있어. 저 뭐 어디 꼴짝이 있네. 화산 돌판 아구찜. 여러분들 맛있게 먹었고요. 다음 코스로 가죠. 다음 코스.
다음 코스 어디야?
아무도 모르는 화산 꽃동네.
차 어디다 대?
여기야. 근데 여기 화산 꽃동산이라고 이정표가 있었나 이렇게? 작년에 왔을 때는 이 돌멩이 없었던 것 같아. 입구가 이래요, 여러분. 여기서부터 한 10분 정도 올라가면 여기 화산 꽃동산이라고 나와요.
꽃동산은 한 사람이 만든 거야.
몇십 년 동안, 40년인가.
진짜로?
개인이 만든 거야.
이걸
평생을.
혼자서.
평생 다 심었다고?
이건 여기 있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.
이건 아무것도 아니야.
저희 가면 어마어마해.
솔직히
평생을 하고 있어. 아까 이게 완주군에서 여기를 말 그대로 아빠도 네이버에서 찾아보면 알겠는데, 완주군에서 여기를 공원화하자.
응.
어?
응.
말 그대로 관광지로 하자. 근데 여기 아저씨가 거절했대.
응.
왜냐면
근데 거절하고 이 아저씨가 무료로 이렇게, 이게 그 관광지로 하면 유료로 할 거 아니야, 말 그대로.
응.
근데 여기 아저씨가 그냥 거절하고 무료로 이렇게 항상
왜 힘들어요? 걸고 걷고 있는데. <laughs> 아마 운동 좀 해야겠다.
<laughs> 막 걸으면서 헐떡거려.
여기 이쪽 코스로도 올라가도 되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아도 돼. 우리밖에 없을 줄 알았더니 사람이 있네요. 이거 봐.
어, 어,
야, 위를 쳐다보.
끝내주지?
올라가서 내려다보면 엄청나. 이게 혼자서 다 한 거야.
어마어마하지? 이거 봐. 산 한쪽이 완전히 꽃동산.
좋긴 한데 뭐 벌이 쏠 것 같아.
안 쏴, 이건.
야, 본인이 뭔 아니야.
오, <laughs> 아니, 어처구니.
아, 벌레 진짜 싫어한단 말이야.
정우야, 여기는 내 구독자님들한테 소개를 시켜줘야 돼.
응?
특히나 요새 코로나 때문에 어디를 가고 싶어도 못 가잖아. 근데 여기는 사람이 없어서 좋단 말이야. 이 나무들 손질해 놓은 거 봐봐. 이쪽으로 내려가자. 어? 정우야, 이렇게 탁 트이고 좋지 않냐?
응.
기분이 뻥 뚫리잖아.
아, 나 산을 싫어해, 난.
아유, 양 진짜 양.
힘들고 산은 안 돼. 산보단 바다가 좋더라.
바다. 아까 그 아줌마들 같아. 식당. 어?
진짜.
어, 맞는 것 같아.
식당 아줌마들 같아. 봐봐. 아까 식당에서 떠들었던 그 아줌마들 같아. 그때 이게 돌탑도 이 아저씨가 쌌다고 했던가?
응.
와, 저 돌탑 봐봐.
자기야 진짜 맞아.
어?
진짜 맞아.
뭐가? 맞아? <laughs> 여러분들 저쪽으로 한번 보세요. 이쁘지 않나요? 정우야, 너 아까 부대 앞에서 저녁 신고 안 했어. 아빠 한번 여기 서 있을게. 해봐.
충성!
어이!
신고합니다. 병장 유정호는 2020년 4월 29일부로 전역을 명받았습니다. 이에 신고합니다. 충성!
어이!
오이 멋있다.
고생했다!
병장 유정호 감사합니다.
어이! 아, 여러분들 오늘 기분 너무 좋고요. 여기는 주소를 치고 와야 하고, 또 이게 아까 그 꽃동산이라고 있고 돌멩이가 있어서 지금은 찾기가 괜찮을 것 같네. 근데 이 커브길이라 살짝 지나칠 수가 있어요. 여기 주소도 댓글로 물어보세요. 내가 답장 드리겠습니다. 꼭 드릴게요. 댓글이 없어서. <laughs> 이제 밥 먹고 오수가든에서 밥 먹고 바로 옆에 여기 한 4분 내비로 뭐 아까 그 가든에서 한 4분 거리인데 뭐 가깝네요. 바로 옆에고. 여기 들렸다가 마지막에 또 가는 길에 이쁜 카페 들려서 커피 한 잔 먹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 지을게요. 여러분들도 그 내가 가는 카페까지 해서 이 코스로 한번 밟아보세요. 가족들이 와도 너무 좋고, 또 여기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요새 사람 많은 데는 갈 수가 없잖아요. 문 닫은 데도 많고. 근데 여기는 무료고 사람도 없고 너무 좋아요. <gasps> 여러분들 여기 낭만트리라고 근처에 카페에 검색해서 왔는데 문을 닫았네요. 여러분들 오늘 영상 어땠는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오늘 즐거운 하루였습니다. 여러분들 다음에 또 봬요.
바이바이.
<laughs> 사랑합니다.